안녕하세요, 션킴입니다. 아, 수입차 하나 보내드릴게요. 비엠더블유 오이공 디예요. 이분은 차를 바꾸려고 했는데 지금 시기가 좀 그렇잖아요. 하이브리드로 가야 되나, 전기차로 가야 되나, 가솔린을 또 써야 되나, 디젤은 없어진다는데 막 이런 고민을 좀 많이 하시죠. 예, 디젤입니다. 독일차는 제가 늘상 말씀드리다시피 악셀을 밟으면 독일차 습성이 한국차도 마찬가지겠지만 비슷하겠지만 악셀을 밟으면 한 템포 느리게 출발을 합니다. 그리고 악셀을 밟으면 밟는 대로 잘 나가겠죠. 그리고 악셀을 떼면 뛰는 대로 또 속력이 굉장히 많이 죽습니다. 저희는 요걸 보완합니다. 예, 요거 오이공 디젤 장착을 하고, 지금 장착 중이걸랑요. 장착을 하고, 예, 어떻게 달라졌는지 저는 말을 안 해요. 잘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고객님이 말씀하십니다. 한 칠 킬로미터 정도 주행 한번 해보겠습니다. 비엠더블유 xDrive 차주분하고 작업은 지금 끝났어요. 제가 시운전은 안 한 상태고요. 제가 시운전을 안 했으니까 차주분하고 같이 탈 때니까 조금 시간은 걸리겠죠. 차주 반응 한번 보겠습니다. 자, 고속도로 살짝 한번 올려볼게요. 여기서 우회전하셔서 네, 쭉 직진해서. 이 차가 지금 불만이 뭐였어요?
울컥거림하고 어 그러니까 엑셀에서 밟을 때면 너무 갑자기 속도가 좀 감소되는 현상이 많아서 그래서 차 타면 이제 저는 괜찮은데 타는 사람들이 이제 멀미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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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운전이 좀 거칠어서.
네.
예.
그리고 변속 충격은 있었나요?
예, 좀 약간 그 저는 그게 변속 충격이라는 걸 몰랐고 유튜브 보면서 아, 그게 변속 충격이었구나.
네. 아,
예, 이제 그렇게 알게 된.
그럼 글라이딩 안 됐고 변속 충격이 살짝 있었고, 네.
예, 예.
브레이크 밟았을 때도 변속 충격, 내려오는 변속 충격도 있었나요?
예, 내려올 때도 지금 그냥 여기 엔진 그 게이지 자체에서도 톡톡 튀는 그런 게 눈에 한 번씩 보여서 그래서 아, 이 유튜브 보면서 알게 된 거죠.
네. 네.
저는 그게 전혀 문제다라고 생각을 안 해서.
네. 저 끝에서 우회전 하실게요. 그리고 오르막 올라갈 때 뭐 이렇게 그 주행 출력이 좀 떨어진다는 느낌이 들거나,
예, 좀 아무래도 많이, 많이 올라갔었죠, 지금.
그러면 이제 악셀 밟고 쭉 올라가다가 기아가 저단으로 바뀌면서 왕 하는 순간, 그런 순간 많았나요?
그쵸. 예. 그죠. 제가, 저는 원래 건설업에 좀 종사를 하고 있어가지고 좀 그런 길을 갈 일이 간혹가다 있어서 견적 때문에 가다 보면 좀 그런 게 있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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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직진해 보세요.
지금 오면, 오면서도 타고 왔는데 지금 벌써 느낌이 달라요, 지금.
네.
그러니까 어, 지금 이게 영상에 보이는지는 모르겠는데 출발할 때 이게 눈금이 이렇게 올라가는 게 보통 이천 알피엠을 거의 썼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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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지금 거의 천, 예, 바뀌는 순간에 그냥 이천 알피엠을 가닥이 넘어가야 되는데 지금 한 천오백 정도?
기어가 바뀌는 순간, 네. 네. 천오백에서 이제 기어가 바뀐다.
예. 예, 천오백에서 이천 정도에 거의, 그러니까 이천을 안 가고 지금 계속 변속이 되는데, 음, 그리고 확실히 엑셀을 좀 잘 조심히 밟아야 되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냥 밟으면은 그냥 훅 하고 올라가는데, 예전에 느린 것도 있고 좀 꾹 눌러야 되는 느낌이고.
예전에 한 템포가 좀 느렸죠. 네. 네. 꾹 누르고 한 템포 쉬었다가 빵 나가는 그, 네, 그런 거 싹 이제 보완됩니다.
예,
네, 타보시고요.
예, 와이프 차가 벤츠라 벤츠가 한 박자씩 흔히들 늦는다고 얘기하는데 약간 그런 개념의 차이가 지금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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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그 글라이딩이 잘 되니까 조심해야 됩니다.
예.
요쯤 오면 반응이 조금씩 나오거든요.
어, 대표님은 옆에 타 계셔서 느끼시겠지만 제가 지금 브레이크를 <laughs> 굉장히 자주 밟고 있어요.
네. 네. 여기가 이제 사-, 고속도로 상당히 올라가는 오르막이에요.
어, 좋네요.
여기서 한번 느껴보세요. 얼마나 부드럽게 올라가나요? 지금 높이가 꽤 됩니다.
음, 예. 그냥 부-, 되게 부드럽네요, 차가.
기아가 저단으로 안 바뀌죠?
예, 여, 예, 여기 이 정도 길을 가면 이제 소리가 원래 이천 알피엠을 넘어가면서 소리가 나야지 되는데 지금 전혀 올라가질 않아요, 이천 알피엠까지.
고단으로 바뀌죠, 오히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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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기는 엄청 오르막입니다.
예, 그냥 속도 올라가는 것도 그렇고
네.
그냥 세게 그렇게 밟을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네.
아, 좋습니다. 아주, 아주 부드러워요. 차가 어떤 느낌이라 그래야 될까? 되게, 그러니까 처음 제가 외제차 탔을 때의 느낌 같아요. 그러니까 부드럽게.
네, 처음. 네, 부드럽게.
그러니까 제가 원래 국산차 탈 때는 렉스턴 막 이런 거 타고 다녀서
네.
약간 좀 팍, 팍, 팍 이렇게 밟아서 갔던 느낌이라면, 그냥 처음에 요 차를 구입을 해서 이렇게 천천히 밟으면 나갔던 그런 느낌으로 천천히 지금 갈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우선 이제 한번 고속도로니까요. 한 백 킬로미터 뭐 이상 밟아보시고. 지금 몇 킬로예요?
지금 팔십육 킬로미터 정도.
팔십육 킬로미터. 조금만 더 갈까요? 여기 내리막길이니까 여기서는 악셀 뛸 필요가 없고요. 오르막길에서 뛰어볼게요.
아, 원래도 엑셀을 밟았어야 돼요.
쭉 가시다가 지금 뛰었죠? 뛰, 그냥 뛰고 가세요.
예, 아예 그냥 떼고 있는 거예요.
속력은 안 떨어집니다.
어, 예, 원래 지금 이 정도 되면 키로수가 거의 떨어지게 되는데, 예, 전혀 안 밟고 있어요.
지금 안, 안 밟았죠? 네, 지금 앞차 붙어요.
예.
그죠?
원래 이 정도가 되면 원래는 엑셀을 밟아야 된다.
네. 네.
예, 엑셀을 밟아야.
엑셀을 뛰면 많이 죽었죠.
예, 많이.
비엠더블유 독일차의 특성.
그리고 엑셀을 간헐적으로 이렇게 밟아주면 이게 딱 순간적으로 올라가요.
네. 네.
알피엠 게이지가. 계속 그거를 지금 보고 있는데, 그리고 이게, 이게 없어 있어요.
네.
앞으로, 앞뒤로 이렇게.
땡기는 거?
예.
네.
이걸 밟으면 고속, 아예 고속 한 백 킬로미터를 넘으면 그런 게 없는데, 이렇게 한 어정쩡하게 육십에서 한 팔십 정도 되면 울컥울컥 할 때가 있어요.
네.
아마 요거 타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스포츠 모드 놨을 때 그런 현상이 되게 심하잖아요, 처음에.
네.
근데 약간 그런 개념으로 있, 있던 게 없어졌어요, 지금. 아예.
네.
아예 없어요, 지금. 그냥 밟으면 밟는 대로 그냥 밀어, 그냥 쭉 이렇게 나간, 나가는 느낌이에요, 차가.
네.
확실히 차가 조용해졌어요.
그 진동이 여기, 여기, 여기 콘솔 박스 내에서 진동 심했었죠? 그거 불만이었었죠?
예, 예.
그거 어떠세요, 지금?
지금 전혀 없어요. 여기 올려놓으면 이미 여기서부터 진동이 와야 되는데 그것도 지금 사라졌어요.
네. 네. 네.
이게 제가 이거 관련해서 돈을 좀 많이 썼는데, 뭐 프로페, 사륜이라고 해서 그 프로펠러 샤프트라고 전문 용어는 잘 모르겠는데 거기에 들어가는 그 고무 패킹 같은 게 있어요.
네. 네. 네.
그걸 연탄이라고 보통 표현을 하시던데 카센터에서 그것도 교체를 해보고 막 이거저거 다 해봤는데 어, 지금 전혀 괜찮아.
네. 네. 어, 많이 하셨네.
되게 부드러운데요.
지금 악셀 놓은 거죠?
예, 악셀 그냥, 아, 악셀은 굳이 밟을 필요가 없어요.
네. <laughs> 밟긴 밟아야, 밟긴 밟아야죠.
쭉 유지가 되니까. 예, 근데
네.
그러니까 이게 너무 필요하니까 어, 어떻게 보면 이게 adaptive cruise control이라고 이걸 쓰는 걸 텐데 많이들 쓰실 거예요 아마.
네. 네.
근데 안, 하, 안 해도 돼요. 이 정도면 재밌어요.
네.
그리고 그 무릎 불편하신 분들은 좀 추천을 강력하게 드리고 싶네요.
네.
이거 진짜 <laughs> 솔직히 저는 기대를 크게 안 하고 왔어요.
네. 네.
왜냐면
어차피 사십오 일 환불이니까 도전 한번 해보시.
예, 어차피 예, 예, 약간 그런 개념으로 원래 차를 구입할 계획에 있다가 좀 이제 사정이 안 좋아져서 <laughs> 사지는 못하겠어서 그냥 야 그럼 차에다가 뭐라도 해서 좀 기분을 느껴보자 이런 차원으로 왔는데 어유 기대 이상인데요.
<laughs> 네네. 네. 네. 네.
지금 진짜 새 차 산 느낌이에요.
네.
느낌이. 제가 지금 차가 십칠만, 십팔만 정도 타가는데
네.
어, 처음 제가 가지고 있던 어떤 그 외제차의 환상? <laughs> 좀 충족이 되는 것 같아서
<laughs> 아이고, 다행이지.
아, 적은 돈으로 새 차를 산 기분이에요.
네.
예, 진짜 되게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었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좋아요. 제 차고. 그러니까. 근데 타시는 분들이 항상 너 운전을 왜 이렇게 급하게 하냐.
네.
그러니까 나는 사실 한 게 없고 그냥 엑셀만 밟았는데 차가 까딱까딱 하니까 그게 없어지니까 확실히 지금 외려 저는 어떻게 보면 더 밟으면 이게 테스트가 되지 않느냐고 하시는데 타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음. 음. 네.
저속에서 그런 현상이 많아요.
아, 맞아요.
예. 그래서 지금 제가 타면서 지금 뭐 사십 킬로미터부터 육십 킬로미터 사이 요렇게 해서 제일 제가 좀 많이 불만이었던 구간을 계속 밟아보는데 굉장히 만족합니다.
네.
진짜로. 이게 없어졌어요. 이 까딱까딱이. 엑셀 딱 밟아서 팍 팍 하는 이런 느낌이,
네네. 아마 다른 분들 어떤, 어떤 느낌인지 다 아세요.
예, 이게 지금 새로, 진짜 새로 차를 하나 산 것 같아요.
그 정도면은. 네.
그래서 최근에도 차를 사려고 이제 중고차도 알아보고 새 차 매장도 가보고 이렇게 타보면 좀 이제 소위 말해 연식이 지나면서 좀 약간씩은 개선이 되니까 그런 생각으로 이제 차를 구입을 하려고 했던 건데, 어, 이 정도면 소위 말해 새 차 됐다 해도, 아, 이게 지금 빨리 태워보고 싶어요.
네. 네.
<laughs> 회사 사람들.
네. 한번 태워보시고.
예.
<laughs>
어, 태워보면 되게 좋아할 것 같아요.
네, 우회전입니다.
아, 예.
좀 오버해서 말씀드리면 S클래스 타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아니, 진짜 많이 조용해졌어요.
예,
처음에 제가 차 올릴 때 굉장히, 아, 이 차는 많이 잡히겠구나 딱 그랬는데, 좌측으로 지하차도 타실 거예요.
예,
내리막일 때는 평소대로 내려가시고요.
예,
오르막, 이제 지하차도잖아요.
예, 예,
상당히 오르막이잖아요. 내려갔다 올라가는 구간, 그때 악셀을 완전히 떼어주세요.
그렇죠.
네, 내려갈 땐 그냥 평소대로 내려가세요. 가시고 더 더 더 더 더 더 오르막 시작되면, 자, 요쯤에서 뛰어보세요. 뛰셨어요?
예, 지금 완전히,
네, 이렇게. 자, 어떻습니까? 속력 떨어지는 거 보세요.
어, 예, 그냥 이게 진짜 감속이 굉장히 안 되네요.
그냥 올라가죠. 네. 왜냐면 그래야 운전을 지금 편안하시잖아요.
예,
이런데도 그냥 파란불이면은 악셀에다 뛰고 가시다가, 시내 주행도 마찬가지예요.
예,
시내 주행도 빨간불이면 멀리서 빨간불이잖아요.
예.
그냥 악셀 뛰고 거기까지 가시면 그만큼 공짜 운전이 되는 거예요. 그죠?
그죠.
예. 그래서
사실 아까 말씀하시고 나서 지금까지도 안 밟은 거예요, 엑셀.
네. 어, 그래요?
예, 이제 지금 좀 밟아.
아,
엄청 개선이 됐네요.
네.
엄청.
<laughs> 저 끝에서 우회전 하실게요. 이게 늘상 강조하는 게, 오르막길에서 악셀을 띄고 어느 정도 올라가면은 그 차주는 알거든요.
예, 그쵸.
오르막길에서는 어차피 평지나 내리막에서도 죽는데 속력이 오르막길은 더 죽잖아요. 네, 그것만 느끼면 뭐 이거 플라시보가 아니라는 거를 바로 알죠.
이게 지금 운전하면서 느끼는 게 엑셀을 정말 많이 안 밟게 돼요.
음. 네.
안 밟아도 그냥 지금 계속 가고.
네. 꿀렁거림 전혀 없어졌죠.
예. 아, 그렇죠.
저 우회전. 요게 주차하실 때 비엠더블유나 벤츠 타시는 분들이 꼭 그래요.
예, 예.
주차할 때 조금만 오르막이나 뭐 이렇게 주차할 때 조금만 더 가면 되는데 차가 안 가는 거라.
아, 맞습니다.
어, 그러다 쿡 밟으면 꿀컥 가버려서 사고 나는 경우도 많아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그래서 그런 거를 살짝만 악셀 발만 밟아도 이거 조금을 가지니까 그 조금 가려고 울컥 하면서 사고 난다니까요. 그런 경우 많아요.
맞습니다.
지하 주차장에서 뭐, 예.
맞죠.
그래서 그런 분들 많이 장착들 하시는데 전혀 그런 거 없죠.
지금 전화 상담상으로 이렇게 상담을 드렸을 때도
네. 네.
백 퍼센트 개선이라고 하는 거는 이게 장담할 수 없다.
네. 네.
근데 타보시면 느낄 거다 그랬는데, 아, 진짜 타니까 알겠어요. 타보니까.
네.
맨 왼쪽 차선 좌회전 하시겠습니다.
어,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그리고 네, 제가 사십오 일 드리는 이유가 왜 그러냐면 계속 좋아진다는 뜻이에요.
아,
왜냐면 만약에 선생님께서 이 차를 타셔서 일주일만 좋아지고 일주일, 어, 그냥 기분이 그럴 수도 있잖아요.
그쵸, 그쵸.
근데 계속 좋아지면 그건 플라시보 효과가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길게 드리는 거예요.
아니, 진짜로 좌회전인가요?
네, 좌회전.
이 제품에 좀 이렇게 자신감을 가지고 하셔도 진짜 안 해본 사람은 뭐 모르겠지만 해본 사람은 엄청 만족할 것 같아요.
네. 네.
특히 좀 어떻게 보면 이런 독일차 타시는 분들은 바로 아실 것 같아요.
네.
그냥 달자마자 엑셀 딱 도로 위에 올라오면서 어, 좀 가, 엑셀이 가볍네.
네.
예, 진짜 좀 확실히 진짜 많이 좋아졌어요.
네.
진동도 진짜 계속 이게 보는데 진동도 사라지고 약간 디, 디젤 차인데도 불구하고 많이 조용하다는 게 이제 많이 조용해졌다 해가지고 저도 비엠더블유를 선택을 해서 타는 건데 더 조용해졌어요, 진짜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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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아까 그런 말씀 하셨잖아요. 여기 요쪽에 떨림 현상이 있다고.
예. 예.
그럼 그런 걸 말씀을 해주셔야 제가 그걸 들어보고 또 구간을 옮겨드리고 이제 제가 실험했던 그 구간에서 좀 옮겨드리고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지금 근데 아까 이미 출발할 때부터 진동이 있어야 되거든요, 여기 가운데 지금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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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지금 그 진동도 사라졌고 말씀하셨듯이 그 아까 가속하는 구간에 이쪽에서 계속 떨림이 살살살살 올라왔었거든요.
네.
근데 그런 것도 싹 사라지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소위 말해 이제 알피엠이라 그러죠, 저희는 그냥.
네. 네네.
근데 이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막 해야 되는데 그런 것도 다 사라지고, 말씀하셨듯이 분명히 이게 그냥 엑셀을 놓으면서 이렇게 쭉 가다 보면 이렇게 자동으로 변속되면서 이렇게 알피엠이 오르락 내리락 하-, 했었거든요.
네. 네. <laughs> 네.
그런 게 전혀 없어요.
네.
지금 굉장히 만족합니다. 굉장히 <laughs> 휴가 첫날인데 오늘이 사실 아, 진짜 잘 온 것 같아요.
<laughs> 네.
제가 지난주에 연락을 드리고 어떻게든 오겠다 했는데 아, 진짜 잘 온 것 같습니다.
네. 네. 휴가 이제 잘 다녀오십시오.
아, 어디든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항상 장거리 운전할 때 외려 고속도로는 겁을 안 내고 이런 도로들이 생기면 이제 겁이 나고 그러니까.
네. 네. 이제 크루즈 컨트롤 사용하셔서 연비도 한번 보세요.
네.
연비 상당히 상승됩니다. 여기서 뛰어보세요. 발 그냥 뛰고 가세요. 지금 몇 킬로예요? 사십 킬로미터?
지금 사십, 삼십, 삼십 킬로미터.
삼십 킬로미터?
네.
삼십 킬로미터 그냥 이래도 그냥 꾸역꾸역 가요. 네.
그러니까요. 지금 원래 멈췄어야 되거든요, 이 정도면. 그래서 지금 그것도 많이 개선이 됐고.
네.
되게 편안하게 갈 수 있는 것 같아요. 차가 그러니까 국산차, 그러니까 국산차라기보다는 막 어렸을 때 타던 아반떼
네.
그 걸리는 게 없거든요. 그냥 놓으면 가니까 <laughs> 그런 느낌으로.
네.
아, 확실히 이게 피로도가 지금 물론 장거리를 뛴 거는 아니지만 피로도가 지금도 많이 감소가 되는 것 같아요.
네.
이게 진짜 계속 왔다 갔다 하는 게 차주분들 제일 스트레스실 텐데 이거를 왔다 갔다를 많이 안 해도 되니까.
네. 음, 저희가 지금 한 십 킬로미터 탄 거예요.
어,
네, 십 킬로미터 정도.
어, 체감은 그렇지가 않은데.
네.
어, 잘 진짜 이거는 달아보고 바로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한 일, 이, 삼 킬로미터만 타도.
차마다 다 달라요.
어, 근데 저는 진짜 이게 너무 너무 조용하니까.
네. 차마다 다 달라요. 조금 늦게 오는 차도 있고요. 네. 네.
아, 괜찮, 아, 진짜.
<laughs>
어, 이 대단, 기술력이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진짜.
수고하셨습니다. 예. 비엠더블유 xDrive 젊으신 고객님이신데, 아, 굉장히 만족하시는 거 보셨죠? 내리막에서 발 뛰면 안 돼요. 오르막에서 뛰어야 됩니다. 그래야 진짜 그 테스트가 진짜 테스트입니다. 두 마리 필요 없습니다. 션킴이었습니다.